성주군은 9월 22일 군청 대강당에서 구윤철 전 국무조정실장을 초청해 사회단체장 및 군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지방소멸 극복 및 성주군 미래 100년 발전 전략에 대한 특별 강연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강연은 남부내륙철도 성주역 유치 등 성주군 발전을 위해 노력해온 구윤철 전 실장이 정부의 주요 요직부서를 역임하면서 평소 가지고 있던 성주군의 발전 전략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 전 실장은 지역의 발전 방향을 국가가 당면한 환경과 국가 발전 전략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설정해야 하며 성주의 장점과 경쟁력이 있는 분야에 선택과 집중을 통해 모든 역량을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히면서 고향에 대한 무한 봉사를 약속했습니다.